2025년 10월 2일 일요일, 배내골의 가을바람이 차갑게 불던 아침, 호미팀 7명은 간월재의 산길 앞에 섰다. 왕복 5시간 코스라는 말을 들었을 때는 그저 숫자처럼 느껴졌지만 발걸음을 옮길수록 그 의미가 달라졌다. 오르막은 생각보다 가파르고 숨은 점점 가빠졌다. 정경호, 김미자 리더는 이미 시야에서 사라지고 여기 배나온 양반 혼자 헥헥거리며 세워라 내워라 하고 있었다. 그때 명화 리더가 아이고 이 양반아 하면서 손을 잡아 끌었고 미끄러질 듯한 길에서는 또 다른 손길, 권희정 리더가 등을 밀어주었다. 마치 어려운 프로젝트를 함께 수행하는 동료들처럼 각자의 역할로 서로를 지탱했다. 정상까지 가는 길은 길고 고됐다. 때로는 여기까지만 할까 하는 마음이 스쳐갔지만 그때마다 들려온 것은 리더님들의 한마디였다. 조금만 더 가면 돼. 그 한마디가 피로를 덮고 다시 발을 내딛게 했다. 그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니 어느새 하늘이 더 가까워지고 있었다. 정상에 올랐을 때 말보다 먼저 터져나온 것은 웃음이었다. 숨은 거칠었지만 마음은 가벼웠다. 모두가 서로를 바라보며 눈빛으로 말했다. 우리가 해냈다. 그 순간은 단순한 산행의 완주가 아니라 하나의 프로젝트 성공 회의 같았다. 각자 다른 능력과 속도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 목표를 향해 협력하며 완성해낸 결과물. 우리는 양지 쪽에 자리를 잡고 각자 준비해온 컵라면, 김밥, 커피, 과일 등은 먹고 마시고 푸른 가을 하늘과 억새 사이에서 서로의 잘남과 정복의 쾌감을 포토에 담았다. 내려오는 길은 경숙 리더님의 고관절이 속도를 줄였으나 아직 힘이 남아도는 몇몇 리더님들의 웃음소리에 묻혔다. 이번 산행은 서로의 따뜻함과 신뢰가 우리를 하나로 만든 것 같다. 앞으로 어떤 일이 닥쳐도 우리는 함께라면 해낼 수 있다는 생각에 리더님들을 바라보는 마음이 한결 더 친근해진 느낌이었다. 간월재의 산길은 힘들었지만 그 길 위에서 호미팀은 진짜 팀워크의 의미를 다시 배웠다. 이상 호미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